안녕하십니까. 고양시에서 프로엔잡에서 구분상가 사는 황 회장입니다. 어, 오전에 볼일은 다 봤고요. 지금 이제 밥 먹으러 가려고 하는데 비가 이제 갑자기 또 내립니다. 그래서 오늘 비 오면은 많이 못 돌아다녀요. 아, 그래서 일단 밥을 먹고 대기했다가 오늘 일정을 어떻게 할지. 자영업이니까 일정 조절하기는 좋아요. 또 저 같은 경우는 자영업이더라도 또 프리 자영업이거든요. 음. 다행히 집이 가까워가지고 아유 우산 하나 쓰고 <clears throat> 걸어가면서 또 이런저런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 이제 불경기 막 이렇게 말씀 많이들 하시는데 오히려 지금이 이제 돈 많이 벌 때예요. 여름에 양말 도매 안 나갈 것 같죠? 도매 다 잘, 잘 나갑니다. 물론 봄, 가을보다 매출은 어, 많이 떨어지겠지만 어쨌든 꾸준하게 예, 도매는 나가기 때문에 하, 여러분들도 미리미리 선점해 가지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 이제 양말 상가 제가 지하인데 여기 보시면 일 층에도 이제 상가가 다 나가고 있기 때문에 대단하신 분들이에요. 예. 어차피 몸을 쓰든 돈을 쓰든 돈 벌려면 움직여야 되거든요. 돈이 적으면 몸이 많이 움직이면 되고, 또 돈이 많으면은 몸을 좀 적게 움직이고 돈을 많이 움직이면 좀 편하고, 세상은 어차피 그렇게 돌아가는 거니까 둘 중에 하나를 자기 능력과 이렇게 펼치시면 되는 거죠. 보통 이제 사람들이 돈을 적게 투자하고 어, 몸도 적게 투자하고 뭐 이런 쪽으로 가려고 그러는데 그러면 안 돼요. 돈을 적게 투자하면 몸을 좀 많이 써야 돼요. 제가 이제 약간 그런 쪽이거든요. 돈을 이제 최소로 쓰죠. 쓰기는 쓰는데 최소로 쓰려고 노력을 하고 몸을, 몸을 좀 많이 쓰려고 하고, 그리고 그래야지 저도 이제 이문이 이제 극대화가 되기 때문에 항상 그래서 발로 뛰어다닙니다.
물론 돈도 안 쓰고 몸도 안 쓰고 돈을 많이 벌면은 뭐 그거야말로 정말 어, 갑 오브 갑이죠. 대단한 능력이죠. 그건 뭐 운도 능력이니까 그렇게 하면 좋은데, 그렇게 잘 될 확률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 저는 이제 물론 그런 기회를 살아오면서 이제 몇 번, 어, 기회를 얻었기 때문에 그나마 좀 돈을 번 케이스인데, 그건 쉽지는 않습니다. 예전에 전단지 배포 같은 게 이제 돈을 거의 안 쓰고 사업비가 거의 안 들어요. 자동차 하나 있고 테이프 있고 그게 끝이에요. 어, 전단지 붙이려면 테이프 있어야 되잖아요. 종이 테이프. 스카치 테이프는 잘 안 붙어요. 아니 저기 띄기가 힘들어요. 잘 붙는데. 근데 종이 테이프는 아무래도 작업하기가 좋죠. 시간당 훨씬 많이 붙일 수 있죠. 그래서 그런 업종이 생각보다 많지는 않습니다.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어쨌든 시간만 닿으면, 어, 돈 벌 이 준비를 항상, 어, 아이템을 생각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. 그래야 어떤 기회가 나왔을 때 바로바로 할 수 있거든요. 돈 버는 것도 욕심이 있어야 돼요. 가끔 사람들이 아우 나는 뭐 돈 욕심 없어 이러는데, 돈 욕심 없으면은 돈을 벌기가 힘들어요. 음. 그렇다고 뭐 남의 것까지 탐하라는 얘기는 아니고, 어, 항상 의지에 불타오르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오늘도 여러분들도 식사 맛있게 하시고 돈 많이 버시고, 으이, 어이구, 갑자기 비가 생각보다 많이 오는데요? 아, 비가 안 와야지. 이따가 부동산에 가가지고 또 상가도 내놓고 하는데, 그러면 동영상을 여기서 접고 식사를 또 맛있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감사합니다.